그리고 새소망 교우 여러분 하나만 들어. 내가 지금도 의아하게 그 중국집을 도저히 이해 안 될 때가 있어. 왜 그러냐면 그 본사장 양면성 본니하고 나를 똑같이 해놨어. 치과 병원에서, 응? 치과에서 나를 그대로 해놨어. 응? 이빨 솟는 것까지. 그럼 나는 여성으로서 이 세상 이 기백이 내가 그 남자, 응? 사장님의 나이하고 겁먹고 들어가. 그리고 실제 본인은 나이를 먹어가면서 나를 보면서 그 치료를 피해. 돼? 알아? 응? 아냐고! 그럼 내가 알기로는 맞춰놓은 치료요. 맞춰놨단 게 치료를. 응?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입을 잘 치다봐. 응? 그리고 내가 이 양면을 수도보면서 끊지 그 입 기어. 알아? 정인옥 정답 있냐 선생이더만. 숟갈 그만하고 네 카메라 꺼. 응? 네 카메라 실제 다 죽은 한 남자가 너처럼 이쁘지도 않는 독한 여자 남편을 하다가 사망을 당했다지만 네 카메라가 뭐냐? 이빨을 다 녹여. 하다못해 집에 있는 동전을 네 거로 가져와. 그런 아주 악조건 몰카를 갖고 나한테서 더 돈을 또 못 받아가겠지? 그만 충고하면서 내 이빨 그만 놓아. 알아들어? 응? 니들 카메라도 사람한테 손해가 되지 않는 카메라가 있고 정인옥 너 같은 카메라는 실제 네 물건만 아끼는 카메라요. 알았어? 그걸 몰카라고지. 꼭, 꼭 알아들어. 어? 너는 그 죄 때문에 사실형 사람을 너무 많이 차갑게 했기 때문에 곧 네 교우도 죽어가면서 중풍이 와가면서 너한테 네 본일을 뺀 것보다 더 심각하게 네 뇌를 처방할 수도 있을 거예요 아마. 알아? 어? 내 방 피하지 마. 어?